어, 이건 아닙니다. 어, 음, 모르겠다. 이거 뭐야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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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정상인가 봐요. 어, 세모는 왜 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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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난 정, 정상이야 진짜. 음, 나갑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상한 것 나오고 이게 낫겠다. 일반인의 삼십 문제. <laughs> 아, 그렇지. 이거 모를 수 없지. 어어, 재미남 빨강 파랑. 제목이 뭐였지? 뭐 있었는데. 어어어어어어 뭐더라? 뭐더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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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뭐지? 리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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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 생활, 이생 생활, 이생 생활. 이거 리 영어로 써야 되나? 그치, 뭐 영어로 돼 있어. 아, 이 전어까지도 뭐. 아, 토토로 빨리빨리 넘기자고. 오케이, 토토로 맞췄죠? 뭐 웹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몰라 이건. 난 정상인 거야. 어, 허식 무라사키. 네, 재미죠. 장난입니다. 어, 메구밍상. 메구밍, 메구밍. 어, 지금 침대에 누워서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래서 내 제목이 뭐더라? 와와와와 뭐였지? 무슨 있었는데 코, 코, 어, 그래, 코, 코스노바. 아, 코노스바. 검은 검사 키리토죠? 뭐더라? 키리토. 맞는데 지금 녹음하고 있는 입장에서 수아를 모른다는 게 정말 제 자체가 과거에 저 반성하십시오. 이거를 바로 떠올리지 못하더니 소드아트 온라인입니다. 소드아트 온라인. 키리토 이러고 있네. 여러분, 저는 저 지금 생각했는데요. 네. 아, 빠라바빠빠라빠빠라빠빠 동공연 축하해. 에, 제 아이죠. 이거 재밌어요. 이거 봐보세요. 재밌어요. 도, 도쿄 들어갔던, 도쿄 리벤저스인가? 도쿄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 아깝노. 딴딴딴 따라다라 딴딴딴 따라다라. 코난 명탐정 코난. 범인은 여기에. 오, 코난. 하얀 마음 바꾸다. 어, 대맞네.
아, 뭐, 백구 닮았네. 옛날이나 지금이랑 다른 게 없어. 준호야, 원령공주. 죽어라, 호잇! 아기 공룡 둘리죠? 옛날부터 그렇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아니었어. 응. 와, 보치보치다. 보치더라. 그게 뭐를 무슨 소리니? 보치보치야. 보치더라, 보치더라, 임마. 그래, 보치더라. 어, 뭐야, 보치 록이었어요? 락 아닌가? 아무튼 뭐 맞다고 해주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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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작화가 근데 쩐다. 응, 작화 쩐다, 야. 그치, 과거에다. 바이올렛 에버가든. 오카야. 왜, 왜? 여기서 스포를 하자면 이누야신데 이누 여사라 썼어요. 오타예요. 왜, 왜? 제가 이거는 그, 그림이 이상해서 넘겨서 뭔지는 아는데 번호 번호죠. 저 쓰면 너무 길어져서 전거는. 네. 이것도 아무, 네. 이거를 왜 제가 어어 하고 있던 게 정말 짜증나요, 지금. 왜 어어 하고 있을까? 하이큐. 이거 너무 쉬운데. 자기도 봐놓고 이거 모르고. 쫙! 슬램덩크죠? 서태웅. 들어 성태웅! 서태웅인가? 아무튼 이거 안 봤어요. 뭔지는 알아요. 근데 체인소맨이죠? 왜 저래? 왜 웃긴 거야? 과거에나 도대체 뭐야? 체인소맨이죠? 빨간 머리 앤 닮아서 그냥 빨간 머리 앤 쳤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검은 머리 앤인데 이거 그냥 넘기지. 내가 이걸 왜 썼을까? 청춘 돼지는 뭐, 뭐였지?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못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절 맞지도 않아 내가. 이거 뭐야? 이런 걸까? 이, 이거, 이거 비슷해. 장면이 되게 저 아닌데? 아, 왜 썼지 내가 저걸 진짜. 췌장을 먹고 싶어. 스즈메의 문단속이죠? 네, 스즈메의 문단속이에요. 와, 모래성이다. 아니, 아니 왜 모래성이당이지? 생긴 거 좋은 거 많은데 왜 저걸 피카츄 하지? 그래, 왜 피카츄 쓰지? 이브이나 그런 거. 지유 쓰든가. 네, 하루 움직이는 성 너무 쉬워요. 빨리 넘겨요. 이상한 거 나와서 빨리 넘겼어요. 키라다. 데스노트죠. 무서웠는데 옛날에. 음, 저때 너무 확신했어. 은혼이라고. 아닌데 머리색만 하늘색이었다면. 네, 가와나시 나오는 건데 얘도 모를까 쓸까? 치료의 행방 불명이라는 것을.
자, 내 최애 애니 중 하나예요. 스파이 패밀리. 아니야, 스키 와쿠와쿠. 네, 저 이거 극장판 가서, 극장판, 그 극장 가서 봤어요. 화이트 필름. 어, 맞아, 네. 열여덟 개 나왔어요. 전 정상입니다, 여러분. 끝.